특히 이제 갱년기 정도 50, 60대 여성분들에서 상당히 많은 분들께 고통을 주고 있는 질환인데요. 일시적으로는 조금 눈의 불편감이나 피로도를 좀 가라앉힐 수는 있고요. 안녕하세요. 강남브랜드안과 한승수 원장입니다. 보통 사람들이 건조증이라는 게 젊은 사람도 있고 좀 연세가 많은 노인분들에도 많이 있지만, 흔하게 있지만, 건조증도 큰 틀에서 봤을 때는 노화로 인해서 조금씩 더 심해지는 경향은 보입니다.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, 특히 이제 갱년기 정도 지나는 한 50, 60대 여성분들에서 상당히, 그래서 여성 호르몬이 예전과 좀 분비가 좀 달라지고 노화가 한참 일어나는 과정 중에서 눈도 결국엔 전신 질환의 하나로서 눈도 불편한 증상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흔하게 있고요. 그 갱년기 증상을 좀 개선시키기 위해서 약물 치료를 했을 때 눈에 대한 증상도 같이 좀 개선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쇼그렌 증후군은 전신 질환입니다. 쇼그렌 증후군에서 안구 건조증이 하나의 증상 질환으로 나타난 거고요. 대표적으로 이제 입이 마르는 증상을 느끼게 되고요. 입이 단순히 입만 마른 게 아니고 눈의 건조증이 좀 일반적인 경우를 벗어나게 너무 심하다 그럴 때 안과에서 추가적으로 내과의 검사를 의뢰를 보내게 되고 가서 진단을 받게 되면 쇼그렌은 이 간단한 기본적인 건조증 치료로는 개선이 쉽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복합적으로 치료가 병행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저도 건조증을 좀 느낍니다. 저의 직업 특성상 특히 수술하는 동안 수술이 길지는 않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고도의 집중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눈 깜빡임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, 그로 인해서 수술이 좀 많은 날의 경우는 특히나 더 눈이 좀 뭔가 뿌옇게 낀 것 같고, 저녁쯤 되면 저는 건조해서 인공눈물 안 넣고는 사실 지내기 어려운 정도인 경우가 흔하게 있습니다. 필살기. <laughs> 특별한 건 없습니다. 눈을 좀 자주 일부러라도 의도적으로 좀 자주 깜빡깜빡한다. 사람 눈은 깜빡깜빡 할 때마다 눈물이 분비가 펌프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자주 깜빡이는 거, 손을 이렇게 따뜻하게 이렇게 좀 비벼서 손이 좀 따뜻해진 상태에서 눈을 이렇게 좀 따뜻하게 마사지를 가볍게 해주면 그로 인해서도 잠시는 일시적으로는 조금 눈의 불편감이나 피로도를 좀 가라앉힐 수는 있고요. 또 요 주변 부분으로도 살짝 좀 마사지를 해주는 것 자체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눈물이 결국엔 눈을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외부 환경 자체가 건조하면 눈이 아무리 눈에서 충분한 눈물을 분비를 해주고 보호막이 두껍다 해도 외부 환경이 아무래도 좀 조건이 좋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더 증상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. 물을 마셔야 되는데 물이 없으면 못 마시면 탈수가 되듯이 똑같습니다. 내 눈에서 스스로 분비가 충분하고 또 눈물의 양과 질이 충분히 좋다면 괜찮지만 그게 부족하다면 그걸 외부에서 공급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.
인공 눈물은 말 그대로 추가적으로 수분을 보충해 정도의 역할이고, 그 이상의 어떤 치료를 요한다면 전문의와 상담을 하고 다른 약물 치료를 좀 병행을 해야지 증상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. 병원 가서 직접 묻기는 조금 그렇고, 궁금하다, 편하게 질문 주시면 저희가 세세하게 다 답변해 드리니까 편하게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.